아, 뭐야? 이게 흑산홍어지, 이거지. 보세요. 그리고 오늘 한 3년 정도 김장 담근 까먹었다가 꺼내면 이 느낌 나요. 묵은지고요. 자, 오늘의 삼합 재료입니다. 먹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한 달에 한 번 정도, 두 달에 한 번 정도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려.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형 홍어 먹방 좀 계속 해주세요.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흑산도 홍어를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 또 새로운 업체를 찾았는데 보통 500g에 6만원대에서 5만원 후반대 이 정도 되는데 여긴 4만원대예요. 흑산도 홍어가 500g이고요. 44,900원 주고 구매했어요. 일단 저렴한 겁니다. 뭐 홍어 자체가 편의점에서 파는 것처럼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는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는데 보통 500g 단위로 팔거든요. 근데 혼술용 흑산도 홍어를 팔아요. 여기 최초입니다. 보통 홍어는 500g 단위로 흑산도 팔거든요. 여기는 소분을 해가지고 혼술용이라고만 써있어요. 파는데 가격은 28,900원인데요. 저는 오늘 두 개 다 강한 삭힘으로 시켰거든요. 다른 데랑 다른 점은 초장을 안 줘요. 여기는 그냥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담아줘 왔고 좀 포장이 그렇게 예쁘게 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혼술용으로 28,000원대 시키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500g짜리 44,900원 시킨 거예요. 아, 뭐야? 이게 흑산홍어지, 이거지. 보세요. 이거 28,000원대 시키느니 그냥 이거 44,900원 주고 시키는 게 낫다. 그죠? 그리고 오늘 한 3년 정도 김장 담근 까먹었다가 꺼내면 이 느낌 나요. 묵은지고요. 고춧가루 소금. 아우, 요 매력에 빠지면요, 요거만 찍어 먹어요. 초장 안 찍어 먹습니다. 요거 먹고 그 보쌈인데 오향 보쌈을 준비했어요. 이게 웅보쌈이란데 인터넷에서 제가 400g짜리 산 건데 한 9,000원 정도 하거든요. 간장이랑 계피랑 감초랑 참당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약간 족발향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한번 썰어볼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뭐 죽이는데 이거? 오! 냄새가 한방의 향이 나는데? 족발식으로 보쌈을 삶아서 이렇게 주면 우리는 전자레인지 같은 데 그냥 데워 먹으면 돼요. 가격은 싸진 않고 그냥 적당한 느낌? 자, 이렇게 썰어서, 아, 요거 인정이다. 이거 괜찮죠? 자, 오늘의 삼합 재료입니다. 참. 얼음에다가 우유를 좀 부어야 돼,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게 딱이네. 혼술용이랑 이거랑 색깔이 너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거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이거 가장 삭힘으로 시켰거든요? 이거 웬만한 사람들 못 먹어요. 자, 요거는 좀 색깔이, 이게 진짜 흑산도 홍어 보통 이런 느낌이거든? 야, 때깔 봐요, 여러분들. 와, 내 차이를 알았어. 이게 훨씬 많이 삭었어요. 얘는 적당히 아주 확하게 삭었고 얘는 진짜 심하게 삭었어요. 그래서 색깔이 다른가 봐요. 아, 묵은지랑 한번 먹어야 돼. 아, 이것도 전라도 묵은지 산 거거든, 내가. 말해 뭐야. 맛있어, 맛있어. 삼합 싸가지고 여러분들 같이 한 잔 드시죠. 홍어 두 점 넣어야 되겠다. 아, 너무 맛있네. 흑산도 홍어가 확실히 달라, 진짜. 먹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한 달에 한 번 정도, 두 달에 한 번 정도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려. 참, 참, 참. 이 보쌈은 맛있어요. 족발 맛 나는 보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 그냥 미나리에다가 이거 고춧가루 소금 찍어 먹어도, 이렇게 먹어도 아, 맛있다. 몸통살 좋아하시는 분 있어요? 저 몸통살 좋아하거든. 여기 홍어 잘하네요. 여기 홍어 맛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세다. 아. 참, 참, 참. 쇼핑몰에서 드신 홍어 중에 오늘 홍어가 1순위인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밸런스는 해봉수산이 좋은 것 같아요. 해봉수산이 삭힌 맛은 좀 덜해. 근데 홍어 결이 되게 좋아요. 이 식감이.
와이프 좀 있으면 문자 오겠지. 오늘 사무실에서 자. 저 홍어 먹는 날은 집에 오지 말라고.
자, 지금 주문 들어왔어요. 지금 홍어를 드시고 싶은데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리만족 한번 가겠습니다. 홍어를 묵은지에 둘둘 싸서 먹어주세요. 둘둘 싸서 먹어달라고 그랬기 때문에 김치 둘, 홍어 둘. 완성됐죠? 둘둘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막걸리가 탄수화물이란 말이요. 그 워라베리 맞듯이 이제 홍라벨이 맞는 거예요, 이게. 아, 요즘에 방송을 못했잖아요. 감이 떨어졌네. 감이 떨어져가지고 감 하나 먹고. 감이 올라오고 있어. 감 떨어졌던데 요쯤 먹고 여러분들 홍어 조금만 빼놓고 우리 홍어 라면 먹을까 봐. 홍어 라면 여기 옆에서 싹 끓이면서 할까 방송? 테스형 필라테스형. <laughs> 아, 이런 건 재미없나? 아, 테스형 필라테스형 왜 이렇게 몸이 유연해? 아, 죄송합니다. 감 하나 더 먹어. 홍어라면에 넣으면 냄새 나나요? 아, 냄새 나죠. 끓이고 면 넣어야죠. 불편하다고. 어차피 위에서 섞이면 다음날 홍어 냄새밖에 안 나요. 다 때려넣고 4분 딱 끓이면 제일 맛있어. 세상에 다 편리하려고 만들어진 거잖아요. 귀찮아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런 아이디어도 없어요. 빨래하는 게 귀찮으니까 세탁기 만들었죠? 빨래 이렇게 털어서 넣는 거 귀찮으니까 뭐 만들었죠? 건조기 만들었죠. 요 정도 끓었을 때 미나리 많이 준비했죠? 네, 미나리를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줘야 돼요. 청양고추는 취향. 여기 아가미도 있네요. 홍어 아가미 이런 거. 라면에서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 미나리 향 아시죠? 홍어가 이제 여기 들어가면 그 화한 향이 없어져요. 그냥 국물이 엄청 시원해진다고 보면 돼요. 이거를 처음부터 홍어를 넣고 끓이시면은 그 맛이 안 나요. 마지막에 넣으셔야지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요리예요. 드셔보시면 알아요. 솔직히 흑산도홍어로 먹기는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워낙 시원하고 맛있으니까. 어우, 맛있다. 야, 찐이네, 찐.
아, 이게 왜 좋은지 나도 아직도 잘 모르겠어. 또 먹고 싶고 또 먹고 싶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모든 과일을 파인애플이나 뭐 이렇게 겉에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거 빼고는 다 이렇게 껍질째 먹습니다. 껍질에 왜냐면은 영양분이 훨씬 많아요. 이 몸뚱아리 전체를 먹는 영양분보다 이 껍질을 전체를 먹는 영양분이 더 많아요. 해산물은 어디서 사시나요? 저는 그냥 온라인에서 제가 사고 싶은 데서 아무 데나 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단골이라는 데가 없어요. 저는 새로운 것을 계속 찾아야 되기 때문에 모험으로 사요. 모험으로. 그래서 괜찮은 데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저는 늘 새로운 곳을 찾아가지고 여러분 소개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맛있는 집이 있어도 또 다른 데서 또 시켜요. 근데 40 넘어가니까 소주는 금세 취한다고. 아, 진짜 취하긴 취해 진짜. 참피디님 40대니까 진짜 아저씨 같아요? 왜 자꾸 아저씨라고 해요? 결혼도 했고 나이도 40이고 그래서 형이라고 뭐 삼촌이라고 부르고 뭐 아무렇게나 불러도 돼요. 오빠라고 해도 되고. 저는 그냥 아저씨 같은 사람 푸근한 이미지가 되고 싶으니까 여러분 앞에서. PD 형님, 홍어마트에서 파는 거하고 매장하고 얼마나 차이 나는지. 매장이 훨씬 비싸죠. 온라인에서 500g 1kg 단위로 사시는 게 홍어를 많이 먹고 싶으면 그렇게 사 먹는 게 좋고, 그냥 편하게 먹고 싶고 집에 냄새 나는 거 싫다 그러면 매장 가세요. 아, 곧 꼬막철인데 리뷰 계획 있냐? 요즘 꼬막이 급땡겨서 생각난다고. 꼬막 좋죠. 꼬막 한번 까가지고 제가 예전에 새꼬막하고 참꼬막 비교 영상도 있긴 있어요. 근데 참꼬막이 너무 비싸고 웬만하면 이제 새꼬막이랑 먹어야죠. 홍어 먹으면 입에서 화장실 냄새 나면서 목에서 거부하던데요. 그게 좋아서 사실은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홍어가 싫으시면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참, 참, 참. 아, 맛있다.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세상 모든 우리 녹진이 여러분.